성 안토니오 아바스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남창성당 주임 우종선 라우렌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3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그곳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로 나와라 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노기를 띠시고 그들을 둘러보셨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을 몹시 슬퍼하시면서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손을 뻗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바리사이들은 나가서 곧바로 헤로데 당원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모의를 하였다. 오늘 복음 역시 어제와 같은 안식일 논쟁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마태오 복음에서는 같은 내용을 전하고 있고, 루카 복음에서는 수종을 앓는 이를, 요한 복음에서는 베차타 못가에서 눈머니, 다리 저느니, 팔다리가 말라 비틀어진 이 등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십니다. 오늘 복음 이전에 이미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셔서 더러운 영을 쫓아내신 적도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안식일에 대한 논란을 일으키시는가? 결국 복음 끝에 나오듯이 바리사이들은 나가서 당대의 권력을 갖고 있는 헤로데 당원들과 함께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모의를 하게 됩니다. 즉, 안식일의 논란을 종결짓는 말로서 갈등과 대립의 심각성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수난을 예고하게 됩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식일 논쟁은 이러한 논란에서 예수님께서는 율법, 특히 안식일 규정과 관련하여 당신께서 지니신 권한을 드러내시기 위한 것입니다. 어제 복음에 나오듯이 사람의 아들은 또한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에 대한 근거로는 구약의 호세아서 6장 6절에 나오는 말씀으로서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라고 어제 복음과 같은 내용에 덧붙여서 마태오복음 12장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서 율법과 바리사이들의 안식일 규정을 확대해 나가는 것입니다. 당시 율법을 중요시 여겨 율법 준수를 강조하던 랍비들도 죽을 위험에 놓인 사람을 구하는 것은 예외적으로 허용되었지만 그 외에는 병을 고친다 또는 치료한다 하는 의료 행위를 일체 허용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께 적대감을 갖고 있는 그들에게 묻습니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들은 답을 못합니다. 여기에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신다는 것과 안식일에 배가 고파 밀 이삭을 뜯어먹는 것을 허용하신다는 것은 안식일에 선한 일과 생명에 도움이 되는 일은 해도 된다는 것으로 확대하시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쳐줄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이는 것과 같고 선한 일을 하지 않는 것은 남을 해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선과 생명에 도움을 주는 날로 만드시려는 의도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거룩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식일에 대하여 어제는 주일 미사를 중심으로 말씀드렸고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신 자비, 선과 생명에 도움이 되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미사와 선행 중 하나만 하면 안 되나요? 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둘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선한 마음으로 선한 믿음을 갖고 살면 이 둘은 다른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전을 되돌아보면 주일 미사 후에 봉사활동을 많이 했었습니다. 주일학교에서, 학교 셀에서, 그리고 청년회에서도 이 밖에 레지오나 단체에서 영아원, 고아원, 양로원 등을 주일 미사 후에 찾아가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예전부터 주님의 자비를 청해 왔었고 앞으로도 무한정 끊임없이 청할 것입니다. 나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청을 주님께서 자비롭게 들어주시기를 바라신다면 우리도 기꺼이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선한 마음과 선한 삶을 통하여 안식일, 즉 주일을 거룩하게 살아 주님의 자비를 받는 은혜로운 나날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남창성당 주임 우종선 라우렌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우종선 라우렌시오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